네, 안녕하세요. 일 등 미디어 랭킹쇼의 문과 일 등입니다.
안녕하세요. 저희 채널 이름이 일 등 미디어 아닙니까? 채널 이름답게 미녀 개그우먼 일 등을 저희가 한번 뽑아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저희 둘 다 에스비에스 출신이다 보니까 에스비에스 개그우먼을
아, 근데 우리가 에스비에스 개그맨 외모 순위로 하면 몇 위 정도 되려나? 이게 너무 하기 전에 우리가 어느 정도 위치가 되는지
어, 주관적인 생각은 아니고 이제 그 주변의 얘기를 듣다 보면 제가 이제 개그맨들 중에서 약간 잘생긴 편에 좀 속한다는 얘기를 좀 제, 그러니까 제 생각이 아니라, 그러니까 뭐, 그러니까 뭐 주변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런, 그러니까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그런 것도 있어요.
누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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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말하는 거지? 주변에서? 음,
제가 했던 코너가 이제 정장을 입고 하는 코너가 많다 보니까 어, 그런 시선들이 좀 있었죠.
음,
그러니까 뭐 제 생각은 아니고 지극히 주변인들의 뭐 생각이라는 거 말씀드립니다.
음, 그러면 잘생긴 개그맨 탑 식스에 들어갈 수 있다.
네, 탑식스에 들어가죠. 예.
그럼 최북이랑 견줄 수 있다.
그러니까 북이랑,
최북이 사진이랑 그 문과 일 등 사진을 한번 이렇게
네, 저 예전에 웃찾사 했을 때 정장 입었던 사진이랑 지금 비교하다 보면은 뭐 충분히 여러분들도 아,
어, 음, 그 배우 이동건. 아, <laughs> 지금 또 웃죠? 배우 이동건, 영화배우 박희순, 박희순.
네, 박희순,
그러면 좀 이제 조금 사이드로 떨어지면 그 문천식 선배.
아, 문천식 선배는 잘생긴 편에 속합니다.
어, 그렇지. 어, 잘생긴 편이죠.
문천식
국가대표 이청용 선수. 음, 이청용 선수도 나라를 빛내는 사람인데 당연히 좀 약간 위인전에 나올 사람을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 하시는
축구, 예. 네, 네, 많아요. 좋아. 좋아요. 다음에 에스비에스 남자 편 하면은 제가 아마 들어갈 수 있을 겁니다.
남자 편. 그거는 저희가 이제 판단하면 안 될 것 같고 <laughs> 편집 일 등이 그건 좀 판단할 수 있는 거고, 웬만한 개그우먼 저희 전부 다 알지 않습니까?
근데 너 왜 웃어?
거의 가족이거든요. 얘기 안 하고.
그러면 이게 이제 미모 일 등 뭐 이렇게 하는데 단순히 얼굴만 가지고 판단하는 건지 아니면 전체적인 비율을 가지고 판단하는 건지.
아, 겉으로 봤을 때 우와 탑식스.
아,
자막으로 지극히 뭐 주관적인 얘기다 뭐 이런 거 좀 넣어서, 네, 너희가 뭔데 평가질이냐 그런 게 아니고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을까봐.
그거 넣어줘. 이렇게. 컨텐츠다 보니까 제가 이제 말씀드리지만 제가, 저는 이제 개인적으로 외모를 평가하는 그런 사람은 아니에요. 네, 사실적으로 저는 이제 마, 마, 마음을 아니, 마음을 중요시 여기지 저는 외모로 이렇게 뭐 평가, 순위 매기고 이런 거를 대단히 싫어합니다.
방금 화낸 것 같던데?
정말.
어, 보통 멘트 칠 때 첫눈에 반하는 시간이 뭐 영 점 몇 초다 그런 얘기를 자주 한 것 같은데, 예.
예. 음. 아니, 사람을 평가할 때 마음, 사람 됨됨이로 평가하시기 바랍니다.
음, 자, 일단 육 위는 엔조이 커플의 임라라, 본명 임지현입니다.
육 위, 육 위 어떻게 됩니까? 육 위. 원래 개명하기 전에 임지연이었어요.
네, 지현이
그리고 에스비에스 십오 기.
십오 기 개그맨.
예, 저희가 이제 십 기거든요.
유튜브 구독자 수가 지금 거의 한 백십만 가까이.
뭐 보시는 분들 중에 어 저거는 이제 구독자를 뭐 데리고 오기 위한 뭐 그래서 뭐 순위에 넣어준 거 아니냐라고 오해할 수도 있는데 저희는 뭐 그런 거 전혀 상관하지 않습니다.
아, 절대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전혀 없습니다.
어, 요즘에 뭐 살을 많이 빼서 많이 이뻐졌어.
그렇지, 다이어트를 해서 더 이뻐졌고 이화여대 석사까지 밟았어요.
그게 이제 외모에 들어갔냐라는 거. 근데 또 그런 게 있더라고요. 이화여대가 계속 머릿속에 남아있는 단순히 외모인데.
잘못하면 저희가 결혼정보업체 리스트를 뽑는 것처럼.
이그젝틀리.
라라 같은 경우는 남자친구가 있습니다. 손민수라고 오래 만났고, 네, 콜라보도 했었고.
음. 저희랑도 뭐 촬영도 몇 번 했었어요.
사실은 저희가 육 위를 뽑을 때, 아, 이 사람도 애매한데? 애매한데?
왜냐면은 일 등 뽑을 때보다 더 고민했어.
효심이, 슬기.
음.
효심이도 이쁘죠? 실물이 더 이쁜 것 같아요. 아, 아닌가요?
어.
이거는
이런 얘기 해도 되나?
자, 오 위는 양귀비.
아, 양귀비.
이름부터 양귀비 본명입니다.
일단 이름부터가
에스비에스 공채국이고 저희보다 선배고, 동기로 약간 거짓말 일 등, 정보 일 등, 윤상공고짱, 테니스 일 등.
양기수 선배. 동기로 어. 테니스 일 등.
네.
결혼했어요.
네, 지금은 롯, 롯데호텔에서 결혼했죠.
결혼해갖고.
축의금 얼마 했는지 말해줄 수 있어?
아, 지금 얘기해야 되나 이거?
아니, 그러니까 뭐 두 자리?
근데 요거는 어,
그 정도만 두 자리?
두 자리.
어, 두 자리? 어, 두 자리면 뭐. 그리고 귀비 보니까 요즘 인스타 보니까 요리를 엄청 많이 하더라고요. 아, 가정적이 됐습니다. 주부 일 등이 됐어요.
오, 그 결혼 전에는 전혀 그렇게 할 거라고 상상을.
지금 결혼해서 요리 일 등, 주부 일 등이 됐으니까 여러분 그 양귀비 인스타 많이 가주세요.
결혼도 잘했어. 대기업 다녀 남편.
바로 그거지.
사 위?
자, 구혜리.
아, 구혜리. 저희 채널에도 나왔어요.
시즌 마지막 편에 그 영상 보셔도 되게 이목구비가 뚜렷하고 원래 연극 배우 출신입니다.
아, 저 같은 경우는 오 위, 사 위가 바뀔 뻔했어요.
그래서 원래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키도 보거든요.
아, 철저히 외모를 얘기하는 것 같은데 지금 계속 말하는 걸 압축하다 보면 혜리 같은 경우도 지금 남자친구가 있죠.
키도 보. 어차피 뭐 공개 연, 연애를 했으니까.
공개 연애 그때
어. 아무튼 뭐 혜리가 오 등과 사 등은 제가 봤을 때 어, 별 차이 없다.
뭐 삼 위가 주현정.
이그젝틀리.
아, 주연이요.
씨.
소개팅녀보다 더 유명한 게 급식왕에서 이제 구구, 구구쌤?
예, 구구쌤, 구구쌤으로 나오고
구구쌤으로 더 유명해져서,
얼굴도 이쁘고 연기도 잘하고.
네, 약간 그 이미지가 아나운서 느낌도 많이 나고 그 정도 이미지가 강하다.
음, 음.
이그젝틀리.
이 등 두 명밖에 안 남았습니다.
이분을 넣을까 말까 고민을 많이 했었어요.
그렇지.
왜냐면은 이분 출신이 엠비씨 개그우먼인데 나중에 에스비에스 웃찾사로 넘어오면서 에스비에스 개그우먼도 되지 않냐라는 얘기가 나와서 이 등으로 저희가 맹승지.
이십 기. 예. 음. 무한도전에도 나왔었고 이천십칠 엠비씨 코미디 신인상까지 받고 저희 웃찾사에 넘어와서 그래도 열심히 활약도 해주고 어, 이제 폐지가 된 거죠.
아, 음, 그리고
아직 우리 채널에 아직 한 번도 안 나온 게
요 영상을 보면 나오지 않을까.
바로 그거지. 혹시나 지금까지 나왔던 남자친구가 없다는 가정하에 내가 만약에 솔로다.
이게 행복한 고민이죠. 행복한 고민.
어, 그렇지, 그렇지. 어, 음.
잠시나마 이제 저는 개인적으로 어, 육 위의 후보에 올랐던 뭐 고효심,
오, 제가 알기로는 남자친구가 없어요. 혹시나 뭐.
아니 뭐 그걸 노려서 효심이라고 얘기한 건 아니라 뭐, 뭐 진짜 뭐 개인적으로.
아, 그러니까, 어. 음. 어? 뭐 괜찮다.
예.
어.
음. <laughs> 지금 왜, 내가 왜 이걸 왜 얘기하고 있는
음.
이그젝틀리.
대망의 일 위.
일 위 김승혜.
김승혜!
아, 일 등 축하합니다.
김승혜 지금 케이비에스 개콘 개그맨인데 저희한테도 식구죠.
제가 같이 코너를 하면서 좋아한다는 표현을 좀 했었어요.
음. 오! 진심으로? 아, 그냥 관심이 좀 있다.
진심으로 하면은 나중에 서먹서먹해질까봐 장난식으로 이렇게 했는데, 아니 뭐 그러니까 여, 그러니까 그런 게 아니라 뭐 시다 먹기.
음. 아, 시도 안 맥혔나요?
이그젝틀리.
일 등이 승혜니까 승혜한테 축하 전화.
아, 될 줄 알았어. 오 등 했다 그래.
아, 승혜야.
그런 다음에 반응 보는 거지.
여보세요?
승혜야.
응?
우리 이번에 일 등 미디어에서 에스비에스 외모 일 등을 뽑는 거야.
어? 외모 일 등?
어, 제일 이쁜 사람.
아, 어.
왜, 왜, 왜? 왜?
아니, 그, 어, 아니, 아니야. 어, 그래서 됐다고?
너가 생각할 때는 너가 몇 등이지? 너가 생각할 때 솔직하게
나?
어.
얘기해도 돼. 너가 생각할 때?
난 이 정도다.
누구누구 있는데?
어?
누구누구 있는데?
아니, 그냥 전부 다 통틀어서야.
아, 다 에스비에스 다.
에스비에스 통틀어서?
음.
어, 내가 몇 위쯤 되겠다.
나는 에스비에스 통틀어서 이제 안 하지.
그게 뭔 말이야?
<laughs> 삼, 사를 통틀어서 해야지 에스비에스는 안 하지 이 말 같은데.
아,
에스비에스에서만.
에스비에스에서 나다고, 나.
너가 일 등이라고?
<laughs>
야, 잠깐만.
아,
우리가 이제 여러 가지로 종합해보고 순위를 일 위부터 육
어, 어,
음,
위까지 탑 식스를 뽑았어. 근데 네가 지금 사 위거든?
어. 몇이야? 사 위?
어, 사 위.
어쩌다가 그렇게 돼버렸지?
<laughs> 아, 니는 니
쓰리탑 안에 들지. 쓰리, 쓰리, 쓰리 안에 들지.
그 사 위 소감 한번 얘기해줘.
사 위 소감 얘기해.
그러니까, 아니, 진짜, 진짜야, 뭐야.
진짜.
진짜로 얘기해달라고.
사위면 나 인사말도 안 할 거야.
와, 사 위면 안 하겠다.
이제 끝났어, 녹화?
아니, 승혜야.
너가 예상한 대로 에스비에스 개그우먼 외모 일 등 너가 됐어.
네, 일 등 미디어 분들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저 한번 초대해 주시면은 진짜 먹방 재밌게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뭐 선물 없어요?
선물은 뒤에 통보해줄게.
피부과, 어, 피부과 뭐 이런 거 없어요? 피부과 피부과 뭐 이런 거?
아, 이상한 소리 하지 마. 이상한 소리 하지 말고 좀 이따 얘기하자. 피부과 얘기를 왜 해, 지금? 오케이?
아니, 그러니까 일 등이니까 더 아름다워.
바로 그거지.
그죠.
잠시만요, 승혜. 어. 아, 다시 하고 싶어? 아, 두 번째 전화가 왔다. 다시 전화해, 그럼.
아니, 제가 너무 경솔하는 것 같아가지고 죄송하다고 좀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아이, 아니야. 아.
장난인 거 알았어.
아, 아닙니다. 전 너무 이제 또 칭찬을 받, 받아가지고 기분이 좋네요.
그래, 네가 미녀 일 등이다. 근데 아까 네가 한 말 중에 넌 에스비에스보다는 이제 삼, 사 개그우먼으로 해야 <laughs> 등수가 들어간다 했는데
어.
아, 요거 너무
제가
이거 한번
경솔했어.
근데 그거 그분을 그분에 이제 제가 어, 괜한 얘기를 했구나 라는 생각이
우리가 궁금해서 우리는 이제 다른 개그우먼 자,
근데 제가 봤을 때는 순위 안에 들어요.
들어가지고. 예.
어, 순위 안에 드는데 음?
감사합니다.
괜히 또 자만한 것 같아서 자기가 좀 뭔가
이그젝틀리.
자, 일 등부터 육 등까지 순위를 알아봤습니다. 다시 한번 짚어볼까요?
아, 육 등이 라라, 오 등이 양귀비, 사 등이 구혜리, 삼 등이 주현정, 이 등이 일 등이 바로 김승혜입니다.
육 등이 라라, 오 등이 구혜리, 주현정, 맹승지. 일.
김승혜. 아, 저희 일 등 랭킹쇼가 view만 조금만 잘 나와도 이 탄, 삼 탄.
음. 음. 그러니까 이 랭킹은 지극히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 김성기 신흥재의 주관적인 의견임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네, 네, 그러니까 뭐 모든 랭킹 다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싸움 일 등인지 싸움 못하면 일 등.
근데 이것도 해, 하고 싶은데 첫 번째 이 view가 잘 나와야 계속 지속되는 거지.
그렇지, 그렇지. 우리가 시즌 때문에 싸우는 걸 많이 해서 처음엔 싸움 일 등으로 하려 했는데 또 너무 싸우는 거야.
뭐 많습니다.
미녀, 어, 인성, 학벌, 직접, 뭐 많, 많으니까 학벌.
뭐 인성, 연예인 싸움, 참 많으니까. 그리고 확, 어, 학벌도 재밌겠네.
자, 개그맨 중에 최고 엘리트를 뽑아라. 뭐 이런 거 괜찮죠?
먹방 뭐 이런 거 먹는 거 누가 잘 먹고 는.
그렇지. 여러 가지 랭킹쇼를 할 수 있으니까 많은 사랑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문과 일 등, 이과 일 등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